뇌파 생체 기술과 전파무기, 대사 집중이 증상 완화에 미치는 과학적 설명. 조직스토킹과 관련된 뇌파 생체 기술과 전파무기의 피해는 고도로 발전된 기술적 시나리오로 알려져 있습니다. 피해를 경험하는 동안 신체적 및 심리적 증상이 발생하는 이유와 대사배설에 집중했을 때 증상이 완화되는 현상은 과학적으로도 흥미로운 탐구 주제입니다. 1. 뇌파 생체 기술과 전파무기의 원리. 1. 뇌파 기술. 뇌파 생체 기술은 특정 주파수를 통해 인간의 신경계와 뇌를 자극하거나 영향을 미친다는 이론에 기반합니다. 특정 주파수는 감정 집중력 심지어는 신체적 반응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음과 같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감정 조작, 불안, 공포, 분노와 같은 감정을 유발, 심리적 혼란, 사고를 방해하고 판단력을 흐리게 만듦, 신체 반응, 두통, 심장 두근거림, 근육 경련 등. 2. 전파무기. 전파무기는 초고주파 microwave, 초저주파 RF 또는 음파소리를 통해 신체와 뇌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기술은 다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전자기 과민증, 특정 전파에 민감하게 반응, 생리적 스트레스, 심박수 증가, 소화 불량, 근육 긴장, 신체적 통증, 두통, 복부 불편감, 피로. 2. 대사가 증상을 완화시키는 이유. 1. 독소 배출과 신체 회복. 대사는 신체가 독소를 제거하고 영양분을 흡수하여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기술적 피해가 신체적 스트레스 반응을 유발한다면 대사를 활성화하는 활동이 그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유산균, 낙산균 섭취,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신경계를 안정시킴, 배설 체내 염증 유발 물질 및 독소 배출. 두 장뇌축의 영향. 현대의학에서는 장뇌축 gut brain axis의 신경계와 면역체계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합니다. 장내 미생물이 신경전달 물질 세로토닌 등을 생성하여 뇌 기능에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장내 환경이 안정되면 신경계도 안정. 조직 스토킹으로 인한 심리적 스트레스와 신체적 긴장이 완화될 가능성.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